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고의 게임은 완벽한 밸런스에서 나온다 라고 말이죠. 특정 캐릭터가 메타를 독점하거나 특정 요소가 지나치게 강력해 시스템을 지배해버리면 우리는 그걸 밸런스 붕괴라 부르며 비판을 합니다. 그리고 이는 포켓몬에서도 별반 다르지 않죠. 포켓몬 배틀은 지난 오, 육 년 동안 심한 밸런스 붕괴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전세대와 비교해 너무 강력한 캐릭터들이 줄줄이 출시했고 그 캐릭터들이 메타의 최상위권을 지배하면서 다른 캐릭터들을 전부 밀어내버리니 다양한 전략 사이에 선택의 폭이 크게 줄어들어 버렸죠. 매 게임마다 비슷한 전투가 반복되었고 그 결과 게임의 재미는 점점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포켓몬 대전의 인기가 식은 건 밸런스 때문이다. 특정 포켓몬을 버프 또는 너프하거나 시스템 자체를 고쳐야 한다. 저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심히 동감하는 바입니다만 오직 게임의 밸런스만 가지고 비판하는 이들을 보고 있자면 가끔 이런 생각도 듭니다. 밸런스, 정말 이거 하나만으로 현재 포켓몬 대전의 문제를 전부 설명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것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시다. 먼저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는 정말 게임의 재미를 만들어낼까요? 아마 대부분은 그렇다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밸런스가 잘 맞는 게임에선 특정 캐릭터만 독점하여 나오지 않고 다양한 캐릭터들이 다양한 전략에 맞춰 나오게 되며 이를 통해 매판의 경험을 다채롭고 흥미진진하게 만들어주니까요. 결국 재미는 밸런스에서 나온다 라는 공식은 어느 정도 성립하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 다른 예시를 들어봅시다. 우리가 아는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게임, 가위바위보를 떠올려보죠. 게임의 세 요소인 가위바위보의 평균 승률이 전부 약 삼십삼 점 삼 퍼센트인 완벽한 밸런스의 게임. 밸런스 이퀄 재미라면 이 게임은 지금쯤 롤이나 오버워치를 누르고 전세계 e스포츠 리그를 휩쓸며 피씨방 점유율 일 위를 찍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한번 생각해봅시다. 만약 누군가 와서 지금부터 모르는 사람들과 하루종일 가위바위보만 해야 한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십니까? 아마 그러실 수 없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왜냐하면 가위바위보는 밸런스가 너무 잘 잡혀있는 탓에 오히려 게임의 양상이 너무도 뻔하게 전개되고 전략적 요소보단 운싸움이 더 강조된 탓에 상대를 이겨도 내가 잘해서 보단 운이 좋았지 라는 생각이 들어 반복할수록 재미가 반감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가위바위보 대회 같은 특수한 경우가 아닌 이상 아주 간단한 내기 용도로만 사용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게임의 밸런스만으로는 게임의 재미를 다 설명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완벽한 밸런스는 어떤 선택도 더 유리하거나 불리하지 않다는 선택의 무의미성을 만들어내며 이로 인해 플레이어가 전략을 세울 여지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하지만 게임의 사기 캐릭터나 전략이 하나 둘 있는 건 재미를 망쳐도 이런 강력한 캐릭터들이 열 개, 스무 개씩 우글거리면 서로가 서로를 상대하며 오히려 예측 불가능한 재미를 만들어내죠. 이것이 실제로 매우 많은 대전 게임에서 사용하는 방식이고 포켓몬도 이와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실제로 대전을 해보면 알겠지만 특출난 사기 포켓몬들이 열에서 열다섯 마리 정도 있고 그것을 카운터 치겠답시고 마이너 포켓몬들을 사용하는 등 나름의 재미를 주는 요소들은 존재하니까요. 그렇다면 포켓몬 대전은 왜 이렇게까지 엉망이 됐을까요? 가장 큰 문제는 이 사기 포켓몬이라고 불리는 포켓몬들이 특정 세대에 아주 많이 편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Regulation I 기준 랭킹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의 포켓몬들을 살펴보면 일 위부터 칠 위까지는 모조리 팔, 구 세대에 나온 포켓몬이며 팔 위에 와서야 겨우 일 세대의 망나뇽이 이름을 올리고 구 위와 십 위는 이 세대의 칠색조, 오 세대의 랜드로스가 간신히 버티고 있습니다. 점유율로만 따지면 무려 최상위권의 칠십 퍼센트가 최근 오, 육 년 동안 나온 녀석들로 점철되어 있는 겁니다. 물론 개발사의 입장을 생각했을 때 오래된 포켓몬이 계속해서 메타를 점유하고 있으면 게임의 새로운 재미가 반감될 테고, 새로 뽑은 포켓몬들이 대전에서 활약하고 있으면 사람들에게 단단히 눈도장을 찍을 수 있으니 캐릭터 인지도 측면에서 사기 캐릭터를 뽑아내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문제는 이것이 너무 너무 과했다는 것으로 유저 입장에선 과거에 아끼던 포켓몬들이 신세대의 양심 없는 성능 앞에서 밀려나는 것을 보며 정이 생기기는커녕 오히려 미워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죠. 결국 경합을 벌이는 캐릭터들은 다양할지 몰라도 그 캐릭터들의 출시 시기가 한 곳에 몰려있다 보니 오히려 다양성이 줄어든 것처럼 보이게 되었습니다. 게임의 재미를 크게 해쳐버리고 말았죠. 다음으로는 바로 새로 도입된 게임 시스템 다이맥스와 테라스탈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겁니다. 사람들은 입을 모아 이 기믹들이 밸런스 붕괴를 가속화시켰다 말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기믹들은 오히려 평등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육 세대에 처음 도입된 메가진화를 생각해보면 특정 캐릭터만 받을 수 있는 차별적인 시스템과 같은 메가진화라 해도 어떤 놈들은 너무 좋고 어떤 놈들은 받느니만 못한 것을 받는 등 노골적으로 포켓몬들을 차별하여 대우한 것이 바로 이 메가진화였습니다. 근데 왜 메가진화는 사람들의 호평을 받았으며 테라와 다맥은 욕을 얻어먹고 있을까요? 바로 메가진화는 밸런스를 붕괴시켰지만 그것을 대가로 재미를 얻어냈기 때문입니다. 주목받지 못하던 마이너 포켓몬들이 메가진화를 통해 형태를 바꾸고 활약하게 되면서 포켓몬 하나의 활용성을 크게 늘려주었고, 메가진화가 가능한 포켓몬들을 제한시킴으로써 언제 누구를 메가진화시켜야 될지 명확한 선택과 전략적 판단을 요구했습니다. 기믹이 발동될 때 강렬한 연출과 시각적 변화, 구세대 포켓몬들을 위한 팬서비스 등 압도적인 기믹 자체의 매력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반면 테라와 다맥은 모든 포켓몬들에게 열려있다는 점에서 누가 봐도 밸런스적 평등을 추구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시험에서 오십 점을 맞은 친구나 백 점을 맞은 친구나 모두 차별 없이 가산점 이십 점을 얹혀주었기 때문에 어떤 포켓몬이 칠십 점이 되어도 절대로 백이십 점을 이길 수 없고 오히려 백이십 점짜리 포켓몬이 팔, 구십 점짜리 포켓몬을 잡아먹으며 게임을 압도적인 체급 싸움으로 만들어버렸죠. 여담으로 구 세대에 나온 테라스탈은 더 가관인데 테라를 박아도 서로 체급이 고만고만한 녀석들, 이를테면 초전설들끼리 싸우는 메타가 오면 테라스탈은 본래의 역할이었을 균형의 수호자 역할을 아주 충실하게 수행합니다. 이를테면 자시안과 미라이돈이 대면했을 때 테라 없이 이길 확률이 높은 것은 당연히 자시안이지만 미라에게 테라 선택지가 존재한다면 이제 자시안은 무슨 스킬을 써야 될지 고민하게 됩니다.
얼음이나 페어리 테라라면 거수참이 맞지만 간혹 물테라나 테라를 안 한다는 선택지가 나올 수도 있으니 치근거리기가 더 안정적인 선택지가 될 수도 있죠. 이를 통해 자시안을 향해 기울어진 운동장이 된 게임을 미라이돈에게도 얼추 유리한 구도로 만들어주는 평등을 실현하게 됩니다. 아마 자시안과 미라이돈의 대면 승률을 비교해보면 테라가 없을 때보다 훨씬 더 균형 있게 맞춰져 있을 겁니다. 마치 가위바위보처럼 말이죠. 자, 여기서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아무 보상도 없이 모르는 사람들이랑 하루종일 가위바위보만 하라고 했을 때 하실 수 있으십니까? 자, 오늘은 현 포켓몬 대전을 망친 원흉, 그것은 정말 밸런스인가? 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결국 대전의 인기가 뜸해진 이유는 단순 밸런스의 문제라기보단 신세대 사기 포켓몬들의 범람으로 인한 메타 다양성의 부족, 그리고 가위바위보처럼 전략이 줄고 운 요소가 늘어난 점으로 인해 게임으로서의 재미가 사라져버린 것이 원인이라 할 수 있겠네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가 제시하는 방법은 바로 주기적인 버프와 너프 패치를 하는 것입니다. 잦은 빈도로 포켓몬의 버프와 너프를 반복하며 메타의 사기 포켓몬들을 순환시켜주는 것은 게임에 활기를 불어넣고 새로운 재미를 주는 요소니까요. 물론 지금도 신작 개발하느라 바쁠 개발진들이 이런 걸 해주지 않을 거라는 건 잘 알기 때문에 저는 곧 나올 포켓몬 챔피언스에서 이런 식의 밸런스 패치를 빠르면 한 달, 늦어도 세 달마다 한 번씩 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또 보죠. 그 막간을 이용해서 살짝 짧게 공지를 드리자면, 제가 이번 주 일요일에 드디어 대학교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 예, 제가 처음 유튜브 시작을 했던 게 대학교 이 학년 때쯤인가 그랬는데 어쩌다가 벌써 시간이 이렇게까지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업로드는 졸업식으로 인해 올라오지 않을 예정이고, 다음 주 화요일부터 이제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졸업하고 다시 집에 돌아가고 나서도 뭐 유튜브를 얼마나 열심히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할 수 있을 만큼까지는 어느 정도 노력을 할 것임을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끝!